품격 있는 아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나경원 자유한국당 대표가 이번에는 대구에서 또 사고를 한 건 쳤습니다. 저는 사고라고 표현을 했지만 본인은 그러지 않을지도 모르죠. 예컨대 지난번 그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 때처럼 그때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라는 발언을 해서 지지자들을 열광케 하고 국회 본회의장을 빠져나오면서 두 주먹 불끈 쥐고 해냈다 이런 표정으로 나왔던 것처럼 말이죠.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 그룹을 향해서 문빠, 더 나아가서 달창 이런 표현을 썼던데요. 우선 그 영상을 잠깐 한번 보실까요?
엊그저께요. 대담할 때 KBS 기자가 물어봤는데 그 기자 요새 문빠, 뭐 달창 이런 사람들한테 공격 당하는 거 아시죠? 문빠, 뭐 달창.
제가 이 발언을 찾아보고 바로 첫 번째 든 생각이 뭐였냐면요. 드디어 이 사람들이 포르노를 찍는구나. 정치 포르노를 찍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성인 음란물 포르노를 보면 어떻습니까? 한번 보기 시작하면 점점 더 자극적인 것을 좇게 되고 점점 더 강한 자극을 원하게 되죠. 그러다 보면 남녀가 그룹으로도 행위를 하고 심지어 짐승하고도 합니다. 그 뭐가 다른가? 이 말로 하는 정치도 한번 강한 독한 말이 나오기 시작하면 지지자들이 열광하니까 점점 더 경쟁적으로, 최근에는 황교안 대표와 나경원 원내대표 대표적으로 점점 더 경쟁적으로 자극적인 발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면 이 발언도 아무런 도덕적 저항 없이, 저항선 없이 점점 더 말초적 자극만을 쫓게 되는 그런 발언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잘 팔리죠, 그런 게. 자, 제가 이 문빠나 달창이라는 표현을 몰랐습니다. 근데 문빠라는 표현은 처음 들어도 문재인 대통령의 문, 그리고 뭔가를 열렬히 지지하는, 추종하는 세력을 일컫는 빠. 그래서 문빠, 아, 뭔지는 알겠다. 달창이라는 표현은 정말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봤는데 이게 온라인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는 활동을 하는 사람들의 다수가 여성이고, 이 여성들이 남자들처럼 이성적으로 생각하지 못하고 문 대통령 외모에 반해서 맹목적으로 지지하는, 그래서 이 몸을 파는 성매매 여성과 다름없다 이러면서 등장한 발언이라고 합니다. 이 인터넷상에서 이런 활동을 하는 집단을 가리켜서 달빛 기사단이라고 부른다고 하죠.
그래서 달빛 기사단에서 달, 그리고 성매매 여성을 뜻하는 이 창녀 비속어입니다. 이 둘을 합쳐서 달창이라는 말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은 성매매 여성을 비하하는 표현이기도 하고 여성 혐오를 상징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 발언이 제1야당의 원내대표 입에서 대중연설에서 드디어 나온 겁니다. 자, 나경원 원내대표가 이걸 과연 실수로 이런 표현을 했을까요? 저는 대단히 계산되고 의도적인 발언이었다고 봅니다. 이전에 나경원 원내대표가 국회 본회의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했던 문재인 대통령 김정은 수석대변인 발언과 마찬가지로 그때 어땠습니까? 이 발언을 하고 연설을 하고 난리가 났죠. 국회에서 난리가 나고. 근데 나 원내대표는 발언을 마치고 국회 본회의장을 나오면서 두 주먹 불끈 쥐고 내가 해냈다 이런 뿌듯한 표정을 지으면서 본회의장을 빠져나갔죠. 자, 그때 당시에 이것이 크게 문제가 되고 뭐 욕을 좀 먹기는 했으나 어떤 효과가 있었습니까? 나경원 원내대표는 보수 지지층으로부터 아주 열렬한 환호를 받았고, 그런 표현이 이 김정은 수석대변인 표현도 그렇고, 그리고 패스트트랙 처리 과정에서 자유한국당이 구호로 외쳤던 좌파 독재, 문재인 독재, 이 독재자 프레임도 결국에는 제1야당의 입에서 나오면서 제1공영방송에서 대통령을 앞에 앉혀놓고 하는 인터뷰에서도 등장을 하죠. 바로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 2주년 특집 대담 KBS 기자가 했던 문재인 대통령 독재자 발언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제1공영방송에서도 이 표현이 등장을 하고 국민들 누구나 심리적 저항감 없이 이 표현을 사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가 노렸던 것은 바로 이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 대구에서 했던 이 발언, 이 표현도 음지에서 극우 사이트에서나 유통되던 단어를 양지로 끌어올리려고 한 것이죠. 잠깐 욕은 먹더라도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라 하면 코끼리가 먼저 생각나기 마련이니까요. 그런 효과를 노린 것 아닌가. 나 원내대표는 이게 발언이 문제가 되자 해명을 했습니다. 본인은 이게 뜻이 뭔지 잘 몰랐다고 해명을 했죠. 제1야당 대표가 대중연설을 하면서 무슨 뜻인지도 모르는 단어를 썼다고 합니다. 네. 근데 나경원 원내대표의 이 해명을 100% 그대로 믿는다, 믿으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요. 뭐 예를 들면 본인이 뭐 일베 사이트를 보다가 우연히 그런 단어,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쓰는 단어를 그대로 옮겨다가 썼을 수도 있고, 또는 뭐 사석에서 대화 중에 누군가가 그런 표현으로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하는 표현을 들었을 수도 있고요. 근데 그거보다 제가 보기에는 조금 더 유력한 것이 최근에 전여옥 전 새누리당 의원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참고로 전여옥 전 의원은 한나라당 새누리당에서 국회의원을 했었고 최고위원까지 했던 사람이고, 참고로 전직 KBS 기자입니다. KBS 기자 출신입니다. 이 전여옥 전 의원이 지난 5월 10일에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그 KBS 대통령 2주년 대담의 인터뷰어였죠. 송현정 기자를 비판하는 여론에 대해서 반박을 하다시피 한 건데요. 오늘 문빠 달창들이 제일 뿜었던 것은 좌파 독재라는 대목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자가 질문도 제대로 못하는 나라? 그럼 좌파 독재가 아니라 문빠 독재라는 건가요? 이렇게 문빠 달창이라는 표현을 반복적으로 썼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가 혹시라도 이 전여옥 의원의 이 페이스북 글이 뭐 기사로도 나오고 이랬으니까 그것을 보고 인용을 했을 수도 있겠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최근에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자유한국당 해산청원이 올라왔죠. 그걸 두고 한국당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북한의 지령을 받는 세력이 기획을 했다는 의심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나경원 원내대표 본인도 뭐라고 했는고 하니, 지난달 18일 우리 민족끼리에서 한국당 해체만이 답이라고 말한 지 4일 만에 청원이 올라왔다. 북한이 하라는 대로 대한민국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이렇게 어거지로 연결을 지어서 북한의 지령에 따른 거라고 이렇게 공격을 해댔습니다. 그 논리를 그대로 좇아서 거꾸로 한번 뒤집어서 얘기를 해보면, 그러면 나경원 의원은 일베의 지령을 받아서 정치활동을 하는 겁니까? 아니면 일베의 지령을 받은 전여옥 전 의원이 기획을 하고 나경원 원내대표가 그 기획에 따라서 지시에 따라서 실행을 한 겁니까? 자, 이 정치 포르노보다 성인물 포르노가 나은 점이 있다면 이런 게 있을 겁니다. 찍는 사람이나 보는 사람이나 유통하는 사람이나 적어도 부끄러워할 줄은 안다.